암호화폐 거래소 제미니의 공동 설립자로 유명한 카메론 윙클보스의 최근 트윗에 따르면은 다음 코인 시장 강세장은 동양에서부터 시작할 것이다. 관련 작심 발언을 한 바가 있었는데요. 이런 기본적인 배경에서는 미국 에스이씨 증권거래위원회의 상당한 규제 여파로 인해서 이런 블록체인 생태계에 대한 기회를 놓치게 될 것이다. 특히나 최근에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뭐 리플과의 소송전뿐만 아니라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의 staking 상품을 중지시킨다든지 바이낸스가 지원하는 스테이블 코인 비유에스디에 대해서 발행하는 팍소스에게 벌금 때린 바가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현재 신규 발행이 중지가 된 상황이고요. 이런 식으로 막무가내식 강경한 규제들로 인해서 오히려 코인 시장은 퇴보할 것이고 강력한 상승 기회에 있어서 다음 코인 강세장을 주도하는 것은 동양이 될 것이다. 작심 발언을 한 바가 있었거든요. 특히나 최근에 이슈의 중심이 되고 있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최근에 대법원까지 끌고 간 소송에서 이겼던 적이 다섯 번 중에 한 번, 그러니까 승률이 한마디로 이십 퍼센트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쉽게 말해서 에스이씨에 맞서가지고 대법원 소송까지 끝까지 저항했던 상대방 측에서는 승률이 팔십 퍼센트예요. 다섯 번 중에 네 번을 이겼습니다. 이런 결과가 말해주는 부분은 현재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 측에서 실질적으로 규제를 진행하고 있는 부분이 법리에 어긋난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봤을 때 미국 암호화폐 코인 시장은 퇴보할 수밖에 없는 것이고 현재 치고 나오는 것이 홍콩 쪽이죠. 다가오는 유월 일일부터 암호화폐 거래소 라이선스 제도를 통해서 코인 시장에 대한 개방을 추진 중에 있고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홍콩의 뒤에는 중국 정부가 있기 때문에 최근에 중국이나 러시아 측 입장에서는 기본적인 달러 패권에 도전하기 위해서 코인 시장에 대해서 상당히 점진적으로 코인 시장을 개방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미래 금융 인프라라든지 기본적인 역대급 코인 시장 성장의 기회가 현재 동양을 중심으로 다시 한번 시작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실제로 최근 월가 투자은행 번스타인에 따르면요, 관련 리서치 보고서에서 홍콩의 증권선물위원회 에스에프씨가 암호화폐 접근 방식에 대해서 보호를 위한 규제 방식을 취하고 있다. 최근 미국의 집행에 의한 규제 방식과는 상당한 대조적으로서 해당 규제 방식이 엇갈리는 것 자체가 암호화폐 산업의 중요한 갈림길이 될 수가 있다. 현재 많은 자본과 인재가 아시아로 몰리고 있다. 여기에 더불어서 에스에프씨, 홍콩 증권선물위원회 측의 개인 투자자 암호화폐 거래 허용 논의 실질적으로 시작하게 된다면은 코인 시장은 다시 한번 역대급 강세장으로 접어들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삼천이백만 원 라인을 돌파하기 위한 매물 소화 과정에 있다라고 볼 수밖에 없고, 작년 팔월 당시 실제로 삼천이백만 원 돌파하지 못하고 밀렸어요. 해당 구간 자체가 악성 매물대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쪽 라인에 대한 매물 소화 과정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지금 이전 흐름 살펴봤을 때 삼천이백만 원 선 위로는 단기 급락이 벌어졌기 때문에 최소한 삼천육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라인까지는 매물 자체가 없습니다. 이 당시 훅 내려가다 보니까 여기서는 당연히 매물이 없겠죠. 반대로 말하면 뭐예요? 삼천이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만 돌파를 한다면은 다시 한번 삼천육백만 원, 삼천칠백만 원 라인까지의 추가 상승 구간이 열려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이런 기본적인 분석에 대해서는 이전 영상들 통해서 누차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작년 당시 삼중 바닥 라인이었던 이천육백만 원 라인, 여기 쉽게 돌파하기 힘들 거다. 강력한 지지 라인은 강력한 저항 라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실제로 돌파하면서 며칠 걸렸죠. 매물 소화 과정이 확실히 필요했었고 돌파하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바로 삼천만 원까지 쏴버리죠. 이런 식의 흐름이 예상이 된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현재 삼천이백만 원, 삼천삼백만 원 라인 자체도 돌파하는데 시간이 걸릴 뿐이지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되면은 삼천육백에서 칠백만 원 선까지는 열려있다. 이렇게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현재 삼십 분 봉상으로 봤을 때 기본적으로 바닥 짚어주고 상승했다가 또 바닥 짚어주고 상승하는 이런 추세적인 상승세 추세선을 연장시켜 보면은 정확히 삼천이백만 원 라인과 수렴하는 구간이 있습니다. 타이밍상으로 봤을 때 이십삼 일 새벽 네 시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공개되는 시점이 현재 차트의 기본적인 흐름과 정확히 맞아 들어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목요일 흐름을 과연 상승으로 줄 것인가 하락으로 줄 것인가 방향을 결정하는 정확히 오 대 오 라인에 서 있다, 기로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현재 에프오엠씨 의사록이라는 어떤 불확실성을 눈앞에 두고 있는 상황에서도 이런 식의 강세장, 매물소화 흐름이 펼쳐진다라는 거는 오히려 여기서 방향을 상승으로 정하게 될 경우 그 상승 탄력이 상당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 도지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바닥권에서 지지한 이후에 상승 일 파 그리고 조정 이 파, 다시 한 번 더 눌림목 형성하고 현재 반등 삼 파로 이어지는 구간이죠. 해당 추세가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백이십 원 라인에 대한 돌파가 나올 것이다. 충분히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결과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도지코인 관련 넘버원 담당 일진 채널로서 지난 바닥권 때는 매수하셔라, 상승하는 과정에서 수익 극대화 안겨드렸고 최근에 영상 통해서 정확한 눌림목 형성됐으니 여기는 매수 급소 타이밍이다. 기본적인 차트상의 모든 흐름들 맞춰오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 같은 경우는요, 다시 한번 이백이십 원 라인에 대한 돌파가 나와줄 겁니다. 작년 십일월 당시 어쩔 수 없이 에프티엑스 맞고 떨어졌어요. 그리고 작년에 지켜줬던 바닥 라인 그대로 지켜주고 현재 추세적인 상승세, 이렇게 물량을 먹는 흐름들이 진행이 되는 과정에서 백이십 원 라인을 돌파를 하게 될 경우 매수세가 급해지면서 급등 패턴까지도 기대가 되거든요. 이런 해당 여부에 대해서 앞으로도 브리핑을 드릴 예정이고요. 한번 급등 패턴 시작되면은 그 어떤 코인보다도 강력한 수익률을 안겨줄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다시 한번 이백이십 원 라인에 대한 돌파 시도가 나와줄 것이다. 충분히 기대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매일매일 도지코인과 관련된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상승하는 과정에서 분명히 한 방의 급등 패턴으로 장대 양봉을 이렇게 한 방에 상승한다? 이건 일단 말이 안 되고요. 기본적으로 상승 추세를 타면서 올라갈 건데 이런 추세적인 상승 과정에서 분명히 사고 팔고 하면서 수익에 대한 극대화가 이루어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기본적인 도지 홀더 분이시라면은 이런 매수나 매도 타이밍 같은 것들 전문적인 정보방 통해서 실시간으로 브리핑 대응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 주시면 바로 입장 도움 드릴 거고요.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면 충분하고 반드시 입장하셔서 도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기본적으로 현재 코인 시장은요, oracle, 엔에프티, smart contract, DeFi 각종 테마의 종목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장세가 형성이 되고 있기 때문에 현재 시장에서는 무조건적으로 전략적인 매수를 통해서 수익을 반드시 극대화하셔야 됩니다. 특히 최근에 저희 영상 통해서 수익 보신 많은 구독자분들 댓글창 링크 통해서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요. 여기서 문의 주시는 질문들 자체가 유형이 너무나도 비슷합니다. 뭐 매수나 매도 타이밍이라든지 아니면 보유 종목들에 대한 솔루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가장 명쾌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면은 현재 시점에서 코인 시장의 기본적인 특성만 파악을 하시면은 아주 쉽게 접근 자체가 가능하실 겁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이런 수익 극대화를 위해서 정보방 통해서 사인을 통해 종목에 대한 매수가를 선정해드림과 동시에 매도가도 같이 선정을 해드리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선정드렸던 로얄방 사인 보여드리면 카이버 네트워크 기준으로 구백팔십 원에 팔십 퍼센트 몰빵 투자하셨습니다. 비중 아주 크게 들어갔고요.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 큰 비중으로 들어가셔서 목표가 천팔십 원에 미리 걸어놓으셨고, 그리고 나서 보시면 시황 브리핑 계속 드리죠. 오전 브리핑, 오후 브리핑, 저녁 브리핑, 그리고 나서 그 다음날 정확히 다음날 오전에 목표가 도달하면서 전략 매도 수익 실현 사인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신규 종목으로 갈아탔고요. 역시나 마찬가지로 팔십 퍼센트 비중으로 크게 들어갔습니다. 실제로 차트상으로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카이버 네트워크 현재 상당한 급등이 나왔는데, 급등이 나오기 전에 음봉 라인부터 우리가 매수 잡아 들어갔고 그 다음날 그냥 바로 팔고 나온 거예요. 여기에 더불어서 정확하게 상승이 가능한 종목에 대해서 높은 비중으로서 매수를 하다 보니까 최대한의 수익을 극대화하면서 안정적으로 매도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단순하게 정보방 사인 보고 매수할 때 매수하고 매도할 때 미리 걸어놓고 그러고 나서 잠을 잤을 뿐인데 자고 일어나니까 수익이 쌓여있더라. 이런 경험을 지금 현재 하고 계시죠. 이렇게 미리미리 목표가에 대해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기본적인 차트상의 흐름, 여기에 더불어서 호가창의 흐름, 매수세 존재 여부, 매도세 존재 여부, 이전 매물 구간의 소화 여부, 그리고 현재 시장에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다음 테마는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이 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해당 종목들이 수익을 가장 빠르게 극대화할 수 있는 판단 하에 말씀을 드린 겁니다. 기본적으로 항상 투자에 있어서는요, 적당한 타이밍이라는 건 없어요. 남들이 적당한 타이밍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는 그 시점은요, 이미 고점입니다. 무조건적으로 남들보다 빠르게 먼저 진입하시는 분들이 투자로서 큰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지난 과거를 살펴봤을 때 위기 속에서 기회가 있었고, 이런 기회를 통해서 신흥 부자들이 탄생을 했습니다. 아이엠에프 이천팔 년 금융위기, 코로나 팬데믹까지도 역대급 폭락 장세 속에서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구간들이 탄생을 했고요. 실제로 비트코인 기준으로 봤을 때 지난 십이월 말에 이때 역대급으로 폭락을 하면서 영상 통해서 채널 통해서 계속 말씀드렸죠. 여기서 더 떨어지기 힘들다. 앞으로 상승할 것이다. 실제로 상승 나왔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정보방 분들, 구독자분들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만이 큰 수익이 나셨고, 이 당시에 다들 아시겠지만 악재밖에 없었어요. 뉴스에서.
근데 오히려 저희는 악재만 있는 현재 시장이 오히려 바닥이다. 지금 투자 심리 무조건 이용하셔야 된다. 진짜 이렇게 매일매일 영상 통해서 부르짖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진짜 쌍욕하시는 분들도 계셨습니다. 지금 시장이 이렇게 안 좋은데 어떻게 상승을 말하느냐고. 그런데 결과적으로 어때요? 누가 이겼습니까? 저희가 맞았죠? 항상 투자 시장은 이렇게 반복이 되는 겁니다. 뉴스에서 악재만 있다고 떠드는 시장은 무조건적으로 저점입니다. 그냥 여기에 더불어서 기본적인 차트 분석들, 여태까지의 경험들, 노하우들 전부 다 집약시켜가지고 그렇게 바닥이다 바닥이다 말씀드렸는데 진짜 믿고 따라와 주신 분들, 그분들만 현재 수익을 보셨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저희 쪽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 문의 달라 절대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고요. 현재 시장 수익 보기가 너무나도 쉬운 타이밍이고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개인 투자자분들 반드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하는 그런 간절한 바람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최소한 어려우시고 모르시겠으면은 어떻게 종목을 선정을 하고 그리고 매도 타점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이런 구간에 대한 방법을 찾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추가로 저희 채널이 무슨 뭐 코인 선물 운영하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질문들이 너무 많은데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희는 선물이요 절대로 안 합니다. 추천도 안 드리고요. 운영도 안 해요. 저희는 기본적으로 업비트 상장되어 있는 코인들로만, 안전한 코인들로만 단타 종목방으로 운영 중에 있고, 기본적으로 우리 채널은 투기나 도박 이런 것들을 하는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단순하게 확률이 높은 자리에서의 매매를 통해서 투자를 하는 코인 투자자 채널입니다. 절대로 하루아침에 뭐 큰 수익 만든다 이런 목적 절대 아니고요. 꾸준하고 길게 보는 원칙 매매를 통해서 자산을 늘려나가는 쪽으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뭐 다들 코인 선물 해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이거 전문가들이라고 하더라도 순간적인 어떤 폭락 나오면 전재산 그냥 청산 당하는 겁니다. 아주 큰 손해를 보신 분들, 아마 경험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뭐 항상 나는 수익 볼 수 있다, 뭐 욕심 없이 선물 거래로 조금만 먹고 나오겠다 이런 생각으로 접근하다가 그냥 한 번만 손해봐도 이게 회복 자체가 힘들 정도로 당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희 채널에서는 선물 매매 절대로 하지도 않고 추천도 안 하고 운영도 안 하고 있다. 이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라고요. 지난 영상들 보면 아시겠지만 저희 업비트 상장 다양한 코인들에서 크고 작은 수익들 내드리고 있습니다. 정회원분들, 구독자분들 인증사진 보내주고 계시고요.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해당 정보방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만 댓글창 링크 통해서 신청해주세요. 그러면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있고요. 굳이 입장 안 하셔도 됩니다. 영상 통해서 공부하셔도 되고 딱 두 가지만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두 가지만 부탁드리겠습니다.